도끼 끊겨요. 여진이요. 요런 느낌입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갓갓 여진. <laughs> 버텨냈다. 자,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. 최근에 제가 다이아 1 랭크 게임에서 여진 드레이븐을 하는 분을 발견했어요. 사실 저도 처음엔 좀 부정적이었는데 이게 막상 생각해보니까 드레이븐의 최대 약점이 있잖아요. 뭐 도끼를 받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컨트롤이 빡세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도주기가 없으니까 물리면 살 수가 없다는 거? 이게 사실 최대 단점인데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여진 드레이븐이라는 걸 보니까 이게 여진 럭스처럼 한 턴을 버티더라고요, 여진으로. 잠시만요. 일단 잡고 생각할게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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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리찌롱, 헛, 나이스. 아무튼 그래서 이제 드레이븐이 어차피 피흡템도 많이 가고 깡딜이 워낙에 좋으니까 한 턴만 어떻게든 이제 여진으로 버텨내면 그 다음부터는 피흡을 이용해서 최대한 빠르게 체력을 채우면서 딜교를 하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이 여진 드레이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룬은 이런 식으로 들었고, 여기서 이 철거 정도는 아군 서포터가 만약에 잔나나 럭스처럼 쉴드를 많이 줄 수 있는 캐릭터라면 보호막 강타를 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이 드레이븐을 플레이하면 되냐? 일단 기본은 똑같아요. 도끼 계속 굴리면서 깡딜로 이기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차이가 있는 건 2대2 싸움이 벌어졌을 때나 정글이 왔을 때, 일반적인 드레이븐이라면 물렸을 때 바로 죽을 가능성이 있지만 이 드레이븐은 어찌됐건 이 스킬만 맞추면 생존력이 월등하게 올라가서 버티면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싸우려고 한다면 요런 느낌? 네, 맞을 거 다 두드려 맞으면서도 여진이 데미지 감소를 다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싸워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. 만약에 상대가 그램류였다면 더 의미가 있어지죠, 아무래도. 지금처럼요.
요렇게. 그리고 겸사겸사 가지고 있던 철거룬으로 돈 효율을 최대한 뽑아주도록 합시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됐다 싶으면은 솔직히 이제 중후반 넘어가면은 약간 집공 때문에 데미지 차이가 있기는 해요. 근데 초반 같은 경우 그 12% 추가 데미지보다는 여진으로 데미지 감소하는 게 효율이 좋다 보니까, 그리고 집공 자체가 3대를 때려야 되다 보니까 발동 조건 맞추기가 은근히 어려운데, 이거는 뭐 발동 조건이 단순하니까 터트리기도 쉬워서 초반 싸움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. 갱와도 대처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다시 도끼 던지면서 파밍 해주다가 각 나오면 또 한번 들이대 봅시다. 나왔네요. 헛, 헛, 헛. 네, 그렇게 데미지 약하지도 않죠? 솔직히 얘는 도끼가 센 거지 룬 때문에 센 게 아니라서 여진 들어도 데미지 진짜 그냥 충분히 나와요. 절대 안 꿀립니다, 데미지. 그럼 이제 다시 뭘 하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렇죠, 철거. 저희에겐 철거가 있죠. 철거를 이용해서 포탑골드까지 챙겨줍시다. 아우, 좋구요. 한 라인만 더 밀고 가자. 아, 좋습니다. 참고로 첫 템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가는 게 피바락인데, 개인적으로는 죽음의 무도도 가격도 똑같고 생존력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긴 하거든요. 공격력 수치도 똑같고요. 피흡량이 약간 달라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죽음의 무도 선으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BF가 좀 빠르게 나와줬다 하면은 이제 소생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죠. 소생룬이 뭐 물론 BF 쉴드량 자체를 늘려주진 않는데 이걸 통해서 생명력 흡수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만큼 효율이 꽤 괜찮아요. 핏빗길 대처라고 생각하시면은 무난하실 거예요. 약간 느낌은 전설 라인의 민첩함이랑 핏빗길을 동시에 갈 수 있다는 느낌? 안 죽어요. 저희에겐 쩌는 피흡이 있으니까요. 퉁, 퉁, 탕. 좋구요. 아니, 버린다. 헛, 여진, 아니, 여진이 안 터졌다. 그럼 그냥 제자리 평타. <laughs> 이 정도로 컸으면은 어찌 말 일이. 철거 터뜨리고 싶은데. 터졌다.
오, 버팀! <laughs> 와우, 이게 여진인가? 자, 이제 두 번째 코어템으로는 이제 약간 갈리는데 공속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인피 가는 사람도 있는데, 저는 솔직히 드레이븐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 공속 늘어나면 너무 도끼 받는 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깡딜부터 올리고 <laughs> 시작하기 때문에 저는 인피부터 갑니다. 굳이 여러분들도 가실 필요는 없어요. 일단 폼을 깔끔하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겸사겸사 어차피 졸라 세니까 조금 더 앞으로 나가도 되고, 아니면 뭐 미드 같은 데 가줘도 되고요. 데미지가 <laughs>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. 헛? 와, wow, CC amazing. 혹시 질문을 할 수 있어요. 방금처럼 만약에 이 스킬을 못 맞추면 무용지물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, 솔직히 그 스킬 맞추는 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연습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냥 집공 드레이븐 해도 방금 같은 타이밍에는 연습했어야 했던 거예요. 제가 여타의 다른 메소남도 오프닝에 그거 많이 넣잖아요. 연습 꼭 하고 랭크에서 쓰라고. 근데 이 캐릭터도 진짜 어렵거든요. 저도 지금 이거 찍겠다고 연습을 좀 했는데도 전적이 개판일 정도로 원딜 중에서 난이도 top class에 드는 캐릭터니까 그냥 집공을 쓰든 여진을 쓰든 드레이븐은 연습 많이 하고 플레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가자, 두 다이브! 호잇. 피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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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피읍 피읍. 큰일났다. 아하. <laughs> 하지만 두 명을 잡았으니 만족한다. 아, 원래는 고연포를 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. 여러분들은 고연포 꼭 가세요. 근데 이번 판은 좀 수은을 올리겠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공속늘 하려면 제가 정신없기도 하고 CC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좀 필요할 것 같아. 도끼 끊겨요? 여진이요. 요런 느낌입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갓갓 여진. <laughs> 버텨냈다. 와, 이걸 버텼다.
여진의 힘으로 한 턴 버틴다는 게 이런 느낌입니다, 여러분. 방금 좀 좋은 예시가 됐던 것 같아요. 아이고, 피흡합시다. 소생과 여진이 절 인도해 줄 겁니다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승리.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굉장하죠? 자, 9kill 2대 3어시로 드레이븐 S등급 달성했고요. 그리고 뭐 딜량은 요정도. 여기서 또 이제 여진을 썼으니까 감소한 피해량 보면 이게 여진으로 좀 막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